있었나? 어, 설아야. 다 불러줄게. 자, 41페이지. 문법. 자, 설아 책 빨리 체크하고. 자, 1번에 1번 when, 2번 where, 3번 why. 자, 2번에 1번 when, 2번 why, 3번 the way. 자, 3번은 너는 그가 이 종이학을 어떻게 접었는지 아니 이렇게 돼. 뭐 종이학을 접었던 방법을 아니 이렇게 써도 돼요. 자, 2번은 이게 그들이 게임에서 진 이유야. 자, 4번에 1번은 where Shakespeare was born. 2번은 why Bill Gates quit school. 자, 그 다음에 잠깐만 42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42페이지 다 불러줄게요. 자, 1번 3, 2번 2, 3번 4, 4번 5, 5번 2. 자, 6번 who are, 7번 that, 8번 5, 9번 4, 10번 what, 11번 5. 12번은 the people whom 써도 되고 that 써도 되고 I met in America were very kind to me. 자, 13번 I saw a musical which 또는 that was called the Phantom of the Opera. 자, 14번 5, 15번 3, 16번 4, 17번 2, 18번 2. 자, 19번은 the ball which he is playing with is mine. 또는 the ball with which he is playing is mine. 자, 20번은 I want to visit the house where Hemingway wrote books. 어. 6, 7, 8. 6, 6, 7, 8, 9. 6번은 who are, 7번 that, 8번 5, 9번 4. 됐어?
네.
오케이. 자, 우리 그리고 44페이지죠? 자, 44페이지에 1번 5, 2번 3. 자, 서술형 즐기기 1번 a person who teaches in a school. 2번 which gives the meanings of words.
자, 그리고 3번은 which uses singing and dancing in the story. 못 들은 부분 있니? 괜찮아? 괜찮아? 자, 2번은 I have two friends who live in foreign countries. I have two friends who live in foreign countries. One friend who lives in Paris studies music. The other who lives in America is a writer. 이렇게 써줘야 돼. 못 들었어. 못 들은 부분 있으면 말해줘. 괜찮아? 자, 그러면 우리는 오답 한번 맞춰볼게. 자, 41페이지부터 41에 오답이 있을까요? 2번에 3번 또. 자, 괜찮으면 애들 2번에 3번 한번 볼게요. 자, 문제가 뭐야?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래. 자, 3번을 보니까 자, 우리 this is how he fixed the computer 이렇게 보이고 이때 how가 누굴까? 우리 지금 여기에 관계부사 파트. 그치? 자, 우리 관계부사 how는 선행사가 원래 누구여야 돼? 일단 how의 선행사 누구야? 옆에서. The way야. 근데 the way랑 how가 어때? 사이가 안 좋아. 같이 쓰면 안 돼. 자, 그럼 여기다 그대로 how 대신에 this is the way 이렇게 써줘도 돼. 이제 둘 중에 하나는 써줘야 되니까. 자, 우리는 42, 43에서 틀린 걸 불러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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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을까요?
11번.
11번, 20번. 자, 또. 18번. 자, 그럼 5번부터 한번 볼게. 자, 5번에 빈칸에 that이 들어갈 수 없는 고르래. 자, 앞에 잠깐 봐. 얘들 우리 관계대명사 that은 어떨 때 쓸 수 있어? 굉장히 편하잖아. 그치? 누구를 제외하고 쓸 수 있었지? 잘 생각해봐. 무슨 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제외하고는 다 쓸 수 있고, 근데 또 한 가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 대신 앞에 누가 나와 있는 거 싫어하네. 누구 있으면 안 돼? 전치사 있으면 안 돼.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소유격인지 뭔지 한번 볼게요. 얘들아, 여기에 선행사 1번에 얘들아 너희 지금 1, 2, 3, 4, 5에서 선행사 다 밑줄 쳐놔. 1, 2, 3, 4, 5에서 선행사 다 밑줄 쳐봐. 선행사라는 건 관계대명사 꾸며주는 명사지. 다 밑줄 쳤어? 자, 그러면 우리 다섯 개니까 딱 우리 수가 맞네. 자, 지안아, 1번의 선행사가 누구야?
지한이는 관계대명사 좀 배우길 전에 들었어요. 그치? 그냥 그럼 이거는 산이 한번 찾아볼게. 1번. A ring, 오케이. 자, 뒤에 누구 있어요? I lost 괄호 묶고. 누가 없는 거야, 이 문장에서? 목적어가 없잖아. 나는 잃어버렸어. 뭘 잃어버려? 그럼 여기 누구 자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가능하지. 자, 2번 설아. 설아가 선행사 누구야? 누가 선행사야? The building, 오케이. 자, 근데 뒤에 보니까 were 이렇게 있네, 얘들아. 명사 아니야? 명사지. 그치? 관계대명사 앞에 명사가 있으면 무슨 관계대명사 써야 돼? 소유격. 그럼 여기 whose 자리야. 다 못 들어가지, 그치? 자, 3번 시아. 선행사 어디 있어? 오케이, the best person. 얘들아, 근데 앞에 봐. 선행사에 최상급 붙었네? 누구밖에 못 써? That밖에 못 쓰지. 그러면 that밖에 안 돼요. 볼 것도 없어요. 자, 4번. 지안 한번 찾아볼까? 선행사. 그렇지, the book이야. 자, 우리 이거 무슨 격 관계대명사 괄호 묶어볼게. You wrote last month. 너 지난달에 썼잖아. 자, 무슨 격이야, 시아야? 이거 무슨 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그게 가능하지? 자, 5번에 선행사 밑줄. 라은이. 오케이, the hospital. 얘들아, 근데 뒤에 보니까 엄마는 일하십니다. 자, 우리 전치사에 목적어가 빠져 있어요. 그게 가능하지? 그치? 그럼 안 되는 거 소유격. 2번만 안 되는 거야. 자, 9번에 한번 볼게. 9번이면 생략할 수 없는 거네. 자, 앞에 봐. 우리 관계대명사 되는 관계대명사 무슨 격? 목적격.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빼보는 걸 어떻게 생각했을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뺐어. 그러면 어떤 모양으로 남아있어야 돼? 당연히 앞에 선행사 있겠지. 명사 있고. 아까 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어랑 동사만 있겠네. 이렇게. 그치? 근데 우리 그 뭐야 그 주격 관계대명사는 항상 뺄 수 있나? 안 돼. 뺄 수 있는 조건은 be동사가 있을 때 be동사랑 같이 빼줘야 돼. 자, 그럼 가볼게. 1번. 자, 1번에 이거 뒤에 Mike likes 이렇게 가로 묶어봐. 이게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목적격에 빼도 되잖아. 그치? 자, 두 번째. 요게 괄호 묶어. 관계대명사 뒤에. 자, 우리 어머 여기 미안 얘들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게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목적격이잖아. 캐런이 샀다. 뭘 사? 뺄 수 있지. 자, 3번. 자, 이 that은 설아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여기 that은 목적격이지. 그치? 주어 동사밖에 없네. 빼도 되죠? 그치? 자, 4번. 자, 찬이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주격이잖아. 얘 못 빼지. be동사 없었어. 얘는 못 빼요. 자, 5번. 라은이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목적격이지. 얘들아, 이렇게 가로 묶어야 돼. Next to의 목적어가 빠져있거든. 그치? 그래, 어떻게 쓸게? 내 옆에 앉아 있었던 그 여자는 굉장히 말이 많았다. 이렇게 되거든. 자, 뺄 수 없는 건 4번 주격이니까. 자, 11번. 어법상 틀린 거 한번 볼게요. 자, 우리 1번. There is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시야? 이거 1번에 이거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이거 빼도 돼 안 돼? 되죠? 오케이, 그러면 1번 됐고. 자, 2번에 the umbrella that 이거 뺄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선행사까지 이렇게 빼고 있는데 안 되겠지, 그치? 얘는 못 빼네요, 그치? 자, 3번. 얘들아, 요거는 뺄 수 있어 없어? 이거 뺄 수 있어 없어? 근데 이게 뭘 보라는 거야? 아, 이거 빼는 거 아니구나. 그치? 얘들아, 미안해. 빼는 게 아니었네. 자, 요렇게 가로 묶어 볼게. 자, 얘 무슨 격 관계대명사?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치? 얘들아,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is는 선행사가 지금 누군 거예요? Sister. 단수니까 is도 되잖아. 그치? 자, 두 번째 볼게. I have lost the umbrella that. 얘들아, 우리 선행사 the umbrella that 이렇게 가로 묶어. 쓸 수 있니 없니? 쓸 수 있니 없니? 되잖아. 소유격 빼는 건 다 뒤에 목적격이니까 되지. 그치? 자, 3번에 선행사 또 foreigner 밑줄 who부터 이렇게 가로 묶어봐. Who 쓸 수 있니 없니? 라온이 많이 틀리니? 이거 맞아 틀려 who? 맞지? 얘들아, 우리 얘 무슨 격이야? 목적격. 목적격에 who 써도 돼. Whom 써도 되고 여기 marry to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the boy. 얘들아, who is 가능하니 맞니 틀리니 이거? 맞지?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the boy 단수고 다 이렇게 단수 써주는 거 되잖아. 그치? 5번에 뭐가 틀렸어? 선행사가 the boys인데 어떻게 뒤에 나오는 be동사가 is, are이 돼야지. 그치? 그치? 선행사 수에 맞춰줘야지. 그러면은 the boys who are playing computer games over there look tired 이렇게 써줘야 돼. 그래서 5번이 틀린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는 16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을 잘. 자, 우리 1번부터 5번까지 공통점 찾으세요. 1번부터 5번까지. 얘들 우리 1번부터 우선은 자, 1번부터 4번까지 공통점이 뭐야? 우리 이걸 뭐라 불러? 산이가 한번 얘기해 볼까? 관계부사지. 5번은 관계대명사네. 그치? 그럼 얘들 우리 첫 번째 여기 볼게. 어? 요거는 물어보는 말이네. 근데 사실 우리 관계부사 처음에 어디서 봤어? 관계부사로 쓰기 전에.
얘는 의문사잖아. 그치? 그만 볼까? 그가 뉴질랜드로 떠났습니까? 그랬는데 뭐 여기는 얘들아 왜 떠났습니까도 가능하고 근데 어디로는 안 되지 않아? 그치? 그거 어디로 뉴질랜드로 떠났습니까는 안 되지. 언제 떠났을까요? Which 가능해? 어떤 것을 떠났을까요? 돼? 안 되잖아. 그치? 뭐 요건 다 가능할 것 같아. 밑에 보니까 자, 앞에 봐. I forget the day 하고 얘들아 선행사가 the day네. 누구 써야 돼? When이지. 그러면 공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렇게. 그치? 언제 떠났으니까 나는 그가 뉴질랜드로 떠났던 날이 기억이 안 나. 이렇게 돼. 날을 잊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지. 자, 18번도 빨리 볼게요. 자, 관계대명사 집어넣는 거야. 자, 앞에 봐. 여기 선행사가 보고 뒤에 동사 있네요. 여기 집어넣을 수 있는 거 다 말해봐. 관계대명사. 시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관계대명사 누구누구 있어? 두 가지. 선행사 when이고 뒤에 동사 있네. 주격 관계대명사 누구 들어갈 수 있어? Who 또는 that. 자, 두 번째 설아. 자, 선행사 the book이야. 그리고 뒤에 보니까 목적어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누구 들어갈 수 있어? 두 가지. Which나?
That.
That. 오케이. Which나 that. 자, 라은이. 선행사 벌이에요. 뒤에 passport라는 지금 명사밖에 없어. 누구 자리? Whose. 자, 그럼 누구 답 나올까요? 끝에가 whose고 who, which, whose 2번밖에 없네. 그치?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그치? 자, 20번만 보고 우리 빨리 진도 나갈게. 나는 헤밍웨이가 책을 썼던 집을 방문하고 싶다. 자, 한국말에서 주어부터 찾아. 한국말에서 주어 누굴까? 나는 이렇게 써야지. 나는 I로 쓰고 지울게, 나는. 자, 영어는 주어 나왔으면 어디로 가야 돼? 시야. 동사. 오케이. 방문하고 싶다. 그대로 만들어봐. Want to visit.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 얘들아 목적어로 올라온다. 집을 어떻게 써야 돼? The house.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 목적까지 영작을 했는데 여기를 괄호 묶으니까 헤밍웨이가 책을 썼던 얘가 지금 누구를 꾸미고 있는 거야? 집을 꾸미고 있지. 자, 그러면 니네는 얘들아 어려워하지 말 여기다 그대로 헤밍웨이는 책을 썼다를 영작할 거야. 자, 헤밍웨이 그대로 써볼게요. 썼다. Wrote 책을 books. 됐어? 그런데 여기 지금 보니까 앞에 선행사가 house고 얘가 지금 집을 꾸미네. 헤밍웨이는 책을 그 집에서 썼어요. 이렇게 되거든. 여기 관계부사 누구 넣어주면 돼? 앞에다 where. 그치? 이렇게 넣어버리면 그대로 관계부사 이어지겠죠? 자, 우리는 이제 진도로 좀 빨리 나가볼게. 자, 관계부사까지 했고 우리는 비교로 들어가 볼게요.
자, 46페이지를 펴면 자, 우선은 뭐 비교급 들어가기 전에 형용사 부사가 나와 있어. 얘들아, 우리 부정의 수량 형용사라는 게 무슨 말이야? 아니다라는 얘기야. 정해져 있지 않은 수. 예를 들어서 하나, 두 개, 세 개 이런 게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뭉뚱그려서 많은, 어느 정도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은 수량 형용사 배울 거예요. 잘 들어. 자, 보통 우리 셀 수 있는 명사는 얘들아, 우리 many로 수식을 하지? Many가 뜻이 뭐야? 많은. 뒤에는 당연히 복수명사 나와줘야 돼. 한번 만들어봐. 많은 친구들. Many friends. 많은 책들. Many books. Many는 복수랑 써야 돼. 자, 밑에 many랑 똑같은 의미 much가 있어. Much는 누구랑 써야 돼? 셀 수 없는 단수명사. 많은 물 만들어봐. Much water. 많은 돈. Much money 이렇게 써줘야 돼. 알겠지? 자, 근데 a number of가 있어요. 얘들아, 이거 밑줄 쳐봐. 얘 많은인데 얘들아, 우리 number이 무슨 뜻이야? 수잖아. 얘들아, 그 number이 들어가면 셀 수 있어야 돼. 셀 수 있다라는 건 복수명사야. 알겠어? 그래서 number는 단수명사 수식 못 받아. 우리 수를 셀 수 없는 거는 수로 세는 게 아니라 양으로 세야 돼. 많은 양의 물, 많은 양의 돈, 많은 양의 금 이렇게 세줘야 돼. 알겠어? 얘들 우리 물을 못 세는데 물이 많은 수가 있다 이러진 않잖아. 그래서 a number of는 뒤에 복수명사 와줘야 돼요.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수를 셀 수 없는 거는 수로 세지 않고 뭐로 센다고? 양으로 센다 그랬지. 얘들 밑에 있는 great deal of가 많은 양이야. 옆에 적어놔. 많은 양. 그래서 great deal of는 단수명사밖에 못 써. 많은 양의 빗물 어떻게 써? Great deal of rain 이렇게 써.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a few랑 few가 중요하지. 우리 a few 뜻이 뭐라고?
조금이.
조금의. 근데 얘들아, 얘는 뒤에 당연히 복수명사야. 나는 친구가 몇 명 있어. I have a few friends 이렇게 써야 돼. 오케이? 자, 근데 a가 없다. 자, 여기 별표 쳐. A가 없으면 얘들아, 이거 부정어 돼요. 거의 없는이 되는 거야. 그러면 써봐. 나 친구가 거의 없어. Few friends. 근데 둘 다 복수명사 써야 돼. 거의 없어도 뒤에는 항상 얘네들은 복수명사 꾸민다. 그러면 a few랑 의미가 똑같아. 조금 있는 하는데 단수명사랑 쓰는 건 little이야. 오케이? 나 약간의 돈이 있어. 뭐라고요? I have a little money. 이제 나 약간의 지금 문제가 있어. 아, 야, 문제지. 나 약간의 물이 있어. I have a little water 이렇게 써줘야 돼. 자, 그리고 얘들아, 이거 정말 중요해. Little이 되면은 거의 없는 부정어야. 이거 나중에 고등학교 부정어 도체도 나와. 자, 그러면은 둘 다 단수명사 쓴다. 자, 선생님 10초 줄게. 빨리 외워. 아, many는 복수명사, 많은, a number of 복수명사, great deal of는 많은 양 단수명사.
자, 외웠으면 옆으로 가봐. 자, 우리 a lot of, lots of 둘 다 많은인데 얘들아, 얘는 복수명사, 단수명사 다 써도 돼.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a lot of 뒤에다가 많은 문제점들 한번 붙여봐. 어떻게 써야 돼? Problems 이렇게 돼야 돼. 그치? 자, 그런데 많은 뭐 할까? 얘들 우리 아니, 니네가 또 정보 셀 수 있어? 정보 못 세. 자, 그럼 요걸로 만들어봐. 정보, 많은 정보 어떻게 써야 돼? Information이야. S 못 붙여. 많은도 우리 수를 셀 수 없는 거 못 세요. 자, 우리 some하고 any는 둘 다 다 꾸민다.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오케이? 자, 그리고 no도 마찬가지야. 자, 친구가 하나도 없어. No friend 이렇게 써도 되고 돈이 없어요. No money 이렇게 써도 되고. 어쨌든 셀 수 있는 거는 s를 붙여주고 없는 거는 단수로 써줘야 돼. 자, 우리 example 한번 예를 볼게. 이렇게 나와 있지? I have many, a number of few, a lot of, lots of some books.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지금 아까 봐봐. many나 a number of나 a few나 few는 누구랑 쓴다? 누구랑 쓴다? 셀 수 있는 복수명사랑. 자, 그리고 a lot of, lots of, some은 다 쓸 수 있지. 근데 셀 수 있는 건 복수 취급을 해줘야지. 그치? 자, 밑에는 she has a little, a little, great deal of, a lot of, lots of, some water. 이렇게 돼 있지. 자, 아까 보니까 little과 a little은 누구랑 쓴다? 셀 수 없는 단수명사. Great deal of 무슨 뜻? 많은 양. 셀 수 없는 단수명사. A lot of, lots of 우리 some은 둘 다 꾸밀 수 있는데 당연히 셀 수 없는 명사는 s를 붙이면 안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 여기 플러스 가볼게. 얘들아. some하고 any 차이가, some하고 any가 둘 다 약간이라는 뜻이거든. 어떤 차이가 있어? 그렇지. Some은 긍정문, any는 부정문. 자, 그럼 의문문에서는 보통은 any를 쓰는데 우리 뭐 좀 먹을래? 라고 권유할 때는 some을 써야 돼. 자, 예를 들어서 너 우유 좀 먹을래? 뭐라고 해? 그치, 뭐 do you want some? 아니면 would you like some water? 이렇게 써줘야 돼요. 자, 그럼 예문 한번 볼게. They have some books 이렇게 돼 있지. 자, 긍정문이다. 그래서 이렇게 복수명사 꾸며도 되고 단수명사 꾸며도 돼. 그들은 몇 권의 책을 가지고 있어요. 밑에 he didn't have any pens. 얘들아, 펜 셀 수 있니 없니? 셀 수 있지. 그러면 any 수식 받아서 복수명사 복수 취급을 해줘야 돼. 자, 이렇게 부정문을 썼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는 펜이 없어요. 이렇게 돼야 돼. 없어. 알겠지? 자, 옆에 가볼게. Will we have some sandwich? 자, 의문문인데 some을 왜 썼어? 요청 권유잖아. 너 샌드위치 좀 먹을래? 이랬고 샌드위치를 셀 수 있기 때문에 some의 수식을 받으면 복수 이렇게 써줘야 돼. 자, 밑에는 Did you have any pens? Any 왜 썼어?
권유 의문문 아니잖아. 그러면 any 써줘야 돼. 너 펜 좀 있니? 이렇게 물어봐줘. 알겠어? 이렇게 써준다. 자, 그 다음 빈도부사는 아까 선생님이 너희한테 얘기해줬어. 우선 빈도부사 위치부터 다시 불러봐. 조, 비, 디, it, 앞 또는 it 앞, 비조, 뒤. 얘들아, 빈도 부사잖아. 부사가 누구 수식해? 동사, 명사 빼놓고 다 수식하지, 그치? 그래서 동사는 연관이 돼 있어요. 문장 동사가 일반 동사면 앞으로, 조동사가 비동사면 뒤로 들어가. 자, 그럼 우리 빈도부사 뭐뭐 있는지 한번 볼까? 영어로 뭐라고 해? Always. 빈도부사가 뭐야? 얼마나 자주 하냐가 빈도야, 이제. 4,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떨어진 보통. Usually. 자, 걔보다 조금 떨어진 자주, 종종. Often. 그 밑에 때때로. Sometimes. 절대 안 해요. Never. 오케이. 자, 우리 보면은 여기에 얘들 이렇게 조동사랑 조동사 뒤로 들어가고 비동사 뒤로 들어가고 일반 동사 앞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써준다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C번 가볼게. 주요 동사 구 있는데, 자, 구가 뭐야, 구? 구가 뭐야? 아는 사람 구 그러면 우리 뭐 명사구, 부사구 이렇게 구가 나오는데 저거나 두 개의 단어가 붙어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되는 게 구예요, 저거. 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는 건 절 그러지, 문장. 그치? 단어가 두 개 이상 붙어 있는 걸 구이래요. 자, 그러면 동사 구 그렇다라는 거는 동사가 하나 쓰여 있는 게 아니라 니네 숙어 외워봤지? 우리 take care of 이런 식으로, 그치? 이렇게 단어가 두 개 이상 붙어는 우리가 동사 구 그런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울 게 뭐냐면은 앞에 봐봐. 동사랑 부사랑 합쳐져서 하나의 동사 구를 이루는 단어가 있어, 동사가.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우리의 turn on이 무슨 뜻이야? 켜다잖아. 이거 동사 구야. 동사 두 개 붙어 있잖아. 그치? 켜다. 그럼 끄다 뭐라 그래? Turn off 이렇게 쓰지. 자, 예를 들어서 엄마가 나 데리러 온대. 데리러 오다 영어로 pick up. 오케이. 자, 포기하다 뭐라 그래? Give up 이렇게 써. 요런 게 동사 구야. 근데 우리가 오늘 배울 게 뭐냐면은 얘들아, 우리 여기서 한번 TV를 켜다를 만들어. 목적어로 TV. Turn on TV 써도 되고 요 명사가 나오면 잘 들어. 요렇게 명사가 목적어면은 얘를 요 가운데 넣어도 되고 뒤에 써도 돼. Turn the TV on, turn on the TV 이렇게 써도 돼. 근데 문제가 그것을 켜라라고 대명사가 나왔어. It을 나왔어. 그러면 그 it의 위치가 여기 중간으로밖에 못 들어. Turn it on 이렇게 써야 돼. Turn on it 안 돼요. 자, 그러면 나 좀 pick up해 영어로 뭐라 그래? 그게 안 된다. 왜냐면 me가 대명사야. 알겠어? Pick me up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pick me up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한번 볼게. Put your coat on 이렇게 되지. 나 put on이 입다야. 그럼 목적어가 지금 your coat로 명사로 나와 있지? 그러면 이거는 니네가 앞뒤로 이렇게 넣어도 상관이 없어. Put your coat on 이렇게 써도 되고 put on your coat 이렇게 써도 돼.
근데 우리 이런 걸 무슨 대명사라고 그래. 목적어가 대명사이면은 동사랑 부사 중간으로밖에 못 집어넣어. Put in on이지 put on in이 안 된다는 얘기. 알겠어? 오케이? 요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잠깐 뒤로 넘어서 조금이라도 나가죠. 우리 진도가 조금 느려서. 자, 48페이지부터 이제 우리 비교급이에요. 자, 우리 비교급이 처음이 원급 비교야. 우리 원급 비교는 공식이 어떻게 돼야 돼? 자, 앞에 봐. 원급 비교 공식. As 원급 as죠. 원급이 뭐야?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모양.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볼게. 키가 큰 영어로 뭐라고? Tall, 그치? 자, 그 다음에 아름다운. Beautiful, 추운, cold. 그거를 as랑 as 사이에 집어넣어주라는 거야. 그치? 그럼 우리가, 근데 우리 원급 비교는 뭐뭐만큼 뭐뭐한, 그래서 이걸 또 동급 비교라는 거야. 똑같다라는 얘기야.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볼게. 너랑 나랑 동급이야. 영어로 뭐라고? 너랑 나랑 동갑이야. 야, 이렇게 써도 돼. We're the same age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원급 비교로 만들어봐. I am as old as you. 나 너만큼 늙었다. 이게 나랑 너랑 똑같다는 표현이야. 그래서 뭐 old가 바로 늙었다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나이가 그만큼 들었다. 자, 그래서 원급 비교는 어쨌든 as랑 as 사이에 뭘 집어넣는다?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모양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줘야 돼. 오케이? 자, 그럼 밑에 예문 한번 볼까? 자, 우리 Anne is as old as Jane 하고, 자, as as 사이에 절대 older 쓰면 안 돼요. older, oldest 비교급, 최상급 넣으면 안 되고, 해석은 이거 어떻게 해? Anne이 제인만큼 늙었다가 아니라 Anne과 제인은 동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 그치? 자, 밑에 볼게. Dave talks as fast as Anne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동그라미 쳐봐. 안에다 faster를 쓰면 안 되겠는데 이제 선생님 질문 나갈게. 그러면 원급을 쓰는 건 알겠어. 근데 형용사인지 부사인지가 중요하잖아. 형용사를 써야 돼, 부사를 써야 되는 가 중요하지, 그치? 그래서 여기 나오는 fast는 부사일까 형용사일까? 부사겠지. 어떻게 알았어? Talks가 동사잖아. 동사 꾸민다. 어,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왜 형용사 들었어? 앞에 동사인데. 비동사 뒤에 부사 못 나와? 비동사 뒤에 형용사밖에 못 나와. 알겠어? 그래서 비동사가 동사면 여기는 100번 볼 것도 없이 형용사 자리고 일반 동사는 부사가 꾸며서 데이비드는 Anne만큼 빠르게 말한다. 빠르게라는 부사야, 쟤는. 근데 우리 fast는 형용사 부사 모양 똑같지? 그치? 근데 어쨌든 여기서 부사로 쓰여 있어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 쳐볼게. 어, 이제 문제가 뭐야? 앞에 not이 붙었다. 이제 not이 붙어보자면서부터 이제 어려워진다. 얘네 왜 여기 형용사 long이 들어갔어요? 왜? 왜 형용사 들어갔어? 문장 동사가 비동사잖아. 그치? 그러면 해석해볼까? 이 스커트는 저것만큼 길지가 않아 그랬어. 그치? 그럼 누가 더 긴 거야?
저 스커트가 더 긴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That skirt is longer than this one. 이렇게 나와. 저 스커트가 이 스커트보다 더 길어. 이렇게 돼. 그러면 이 스커트는 저 스커트보다 어때? 짧겠지. 그럼 이렇게도 this skirt is shorter than that one. 이렇게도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원급 비교를 잠깐 배웠는데 다음 시간에 또 할 건데 원급 비교가 앞에 not이 붙고부터는 이제 어려워져. 왜냐, 똑같지가 않다라는 얘기거든. 그럼 이제 비교급으로 바뀔 수 있어. 자, 그럼 오늘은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오케이.